잠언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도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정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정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삶 속의 두 가지 지혜라는 말씀을 가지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정말 가장 필요한 것이 지혜라는 것을 지금까지도 계속 새벽 시간마다 역설하고 있고 또 이 말씀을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전하는 자이지만 개인적으로도 참 많이 깨닫게 되고 그 이 말씀을 통하여서 개인적으로 또 이 수정해야 될 것과 또 해야 될 것과 그런 모든 것들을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얻는 그런 은혜도 저도 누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삶 속에서 꼭 필요한 두 가지 지혜, 오늘 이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성도들은 모두가 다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게 되면, 그리고 믿음이 좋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지혜로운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근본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두 가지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삶 속의 지혜다. 아, 그 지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십이 절 십삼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것을 숨기느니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자, 오늘 이 두 절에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지혜, 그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의 지혜다. 말의 지혜다.
그 말의 지혜가 참 소중하다. 근데 그 말의 지혜 가운데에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일러주는 것은 또다시 두 가지로 일러주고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는 침묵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말을 할 때에 아, 침묵해야 될 것은 침묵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 지혜는 말을 해야 될 때 유익한 말을 하는 지혜. 침묵의 지혜, 지혜, 유익한 말의 지혜. 그렇습니다. 먼저 침묵한 침묵의 지혜. 여러분, 말은 때로는 그 내용 그 자체가 의미대로 잘 전달되면 참 좋으련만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다른 의미로 또 남에게 전해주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이 말은 계속 눈덩이처럼 커져가지고 엉뚱한 방향으로 굴러가는 그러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잠언을 묵상하면서 참 이 말에 대한 경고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앞으로도 또 계속 이 말씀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있어서는 참 많은 부분을 이 말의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경고하는 메시지들이 수없이 수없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비밀의 누설이나 쓸데없는 한담으로 말미암아 애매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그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침묵에, 침묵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할 말 많고 그럴 때에도 이 침묵. 그래서 이 침묵의 지혜는 관계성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면서 두 사람이 알아야 될 그 이야기가 또다시 다른 곳으로 번져나가고 번져나가다 보면 결국은 최초에 이야기했던 그 두 사람의 관계는 깨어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터놓고 두 사람이 아주 신중하게 이야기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이야기가 다 외부적으로 다 알고 있을 때 여러분 얼마나 그 이야기했던 것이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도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마라. 말의 침묵의 지혜가 필요하다. 어떤 사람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하여서는 바로 이 침묵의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다시 이제 유익한 말의 지혜. 여러분, 우리 말 속에는 사람을 분노케 하는 말도 있고 또 그 말을 통하여서 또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슬프게 하는 그런 말들이 참 많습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그 말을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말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침몰하게 만드는 그런 말이 있고, 아니면 그 사람을 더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정말 더 앞으로 쭉쭉 뻗어가게 하는, 또 세워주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무너지는 말은 바로 유익하지 못한 무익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대할 때, 아, 내가 이 말을 함으로 저 사람이 과연 그 말 속에 교훈을 찾을 수 있고 정말 유익한가, 그런 말을 하는 사람, 그 자가 바로 말의 지혜가 있는 자다. 오늘 본문에 일러주는 이 십이 절, 십삼 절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자, 침묵의 지혜, 그 다음에 두 번째 유익한 말을 하는 지혜. 이 사람이 말의 지혜가 있는 자다. 이게 첫 번째 삶 속에 우리가 가져야 될 지혜다. 우리 마음속에 오늘도 잘 새기면 틀림없이, 틀림없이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예언적인 메시지가 있어요. 예언적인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되새김질할 때에 그때의 그 예언적인 그 말씀을 생각하여서 그때그때마다, 아, 이거는 침묵을 해야 될 지혜가 필요하구나. 아, 이거는 유익한 말을 해야 될 필요하구나. 그래서 그 말을 통하여서 오늘 이것을 적용해 나갈 때 그 누군가가 살아나는 은혜가 있고 그 누군가가 그 말을 듣고 굉장히 기뻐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침묵함으로 말미암아 지속적인 그 관계가 유지가 되는 그러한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말의 지혜다. 두 번째는 어떤 지혜일까요? 오늘 본문 십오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오 절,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행위의 지혜가 필요하다. 말의 지혜, 행위의 지혜. 사실 이 두 가지 지혜가 제일 소중하겠지요. 말의 지혜 속에 포함되는 것은 두 가지를 말씀드렸고, 이 행위의 지혜에 대해서는 어떤 것이 있을까? 행위의 지혜는 무엇보다도 오늘 이 본문 읽었던 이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보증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는데, 이 보증에 대한 이야기 소개하면서 그 의도가 무엇인가? 무조건 보증 서지 마라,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기보다도 내 능력 이상을 행위는 금해라, 그러한 지혜를 우리에게 일러주는 내용입니다. 내 능력 이상, 내 능력 이상 행위를 금해라. 인간은 여러분 누구나 일정한 달란트들이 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 공이 필요한 능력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능력들이 다 있어요. 이 사람은 이만큼의 능력, 저 사람은 저만큼의 능력, 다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 능력을 이상으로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잃게 되는 것이 많다는 거죠. 즉 보증을 쓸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아니하면서도 불구하고 그것을 씀으로 말미암아 불행을 자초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한된 능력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그 모든 것들을 행해 나갈 때에, 그 능력 이상의 약속을 해 나갈 때에, 성급한 약정을 해 나갈 때에 거기에 따라오는 수치, 공경, 이런 모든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이 보증을 통하여 그것을 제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에 맞지 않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들은 자기의 삶의 한계 어디까지 있는지를 누가 봐도 다 압니다. 아, 저 사람은 가정 형편이 저 정도구나. 그런데 그 가정 형편을 뛰어넘어서 뛰어넘어서 물질을 소모하기도 하고 또 행하기도 하고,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부터 위기가 오는 거죠. 제가 봐도 저 형편에는 저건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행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그럴 때 안타까운 일이 많죠. 여러분, 이런 일들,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주위에도 보면 요즘 젊은이들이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여 이 행위를 절제하지 못하고 능력 이상, 가령 여러분 어떤 경우 만약에 내가 백만 원 정도 어, 월, 월급을 받고 있다. 그런데 차량 구입은 한 달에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월부, 할부 나가는 차를 구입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든 거죠. 또 내가 지금 생활하기나 아파트 사기를 한, 한 열 평 정도, 이십 평 정도의 규모에 맞는 그랬는데 그 사십 평 이상 샀다. 그럼 어떻게 그 할부를 감당해 나가겠습니까? 규모를 중요하다. 규모를 잘 조정해서 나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이러한 내 과도한 능력, 그것은 무리한 그것이 되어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다. 이것을 적재적소에 절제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지혜다. 이게 바로 지혜다. 자, 이제 세 번째, 아, 이러한 모든 지혜가 바로 행위의 지혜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행위의 지혜를 쫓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과도한 것을 절제하기 위하여서 말씀을 쫓는 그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이 참 지혜다. 그때그때 선택의 폭이 줄어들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라고 망설여질 때마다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이 사람은 행위를 할 때마다 그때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 나가면서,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깨우고 그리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행위를 결정할 때 어떻게 따라갈까? 그것을 잣대로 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다. 자, 이와 같이 말의 지혜, 그 다음에 행위의 지혜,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꼭 필요한 그러한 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지혜를 통하여 행해 나갈 때에 과, 과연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까? 이런 삶의 지혜 두 가지를 잘 적용하면 우리 속에 다가오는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육신의 평안의 복을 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과 행위를 신중하게 하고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육신이 평안하다. 여러분, 많은 것을 누리고 육신이 불안불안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고요. 적지만 평안하게 너무나 행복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행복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평안이잖아요. 평안이잖아요.
화려함을 위하여서 많은 것을 그 화려함을 꽃을 피우기 위하여 중요한 모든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정말 궁극적으로 우리의 가정은 평안이 원하는 것이 가장 목표일 것입니다. 그래서 말과 행위를 잘 행해 나가고 선택하는 자들에게는 주어지는 큰 복이 있다면 바로 이 평안의 복입니다. 사랑이 많은 자의 선한 행실이 복이 돌아오고 하듯이 그 결과는 평안으로 밀려온다. 지혜로운 자의 삶은 평안으로 밀려온다. 그것이 바로 결과다. 두 번째, 육신의 평안과 마찬가지로 영혼의 평안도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혼의 평안도 굉장히 중요하죠. 말과 행위에 신중한 자는 질서를 잘 지킵니다. 모든 환경에 화평을 얻게 하는 자입니다. 특별히 육신의 평안도 가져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평안한 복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평안이 내 마음속에 강같이 쭉 흘러가고 온전하게 흘러가고, 그래서 영육의 평안을 누리는 그런 복을 받게 된다. 자, 얼마나 멋집니까? 이런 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야지 정말 행복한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하여 삶의 두 가지 지혜, 우리 잊지 마십시다. 말의 지혜 잊지 마십시다. 말의 지혜 두 가지 뭐라고 했습니까? 침묵의 지혜, 침묵의 지혜. 비밀을 누설하고 그리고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하여서는 이 침묵의 지혜가 필요한데, 비밀을 누설하고 그러다 보면 그 관계도 깨어지기 쉽다. 그러므로 때로는 절제할 수 있는 이 침묵의 지혜가 참 중요하다. 내 입술에 집을 딱 하는 것, 지프를 딱 채우는 순간 그때그때 이 침묵의 지혜 참 중요하다. 그 다음에 유익한 말의 지혜. 때로는 내가 하는 그 말이 상대방에게 유익한 말이 되는가, 그런 것을 잘 생각하여서 하는 그 지혜, 이게 바로 말의 지혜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행위의 지혜. 행위의 지혜 뭐라고 했습니까? 능력 이상을 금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내 능력의 한계를 지나치게 벗어나다 보면 거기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난관이 다가온다. 그 다음에 말씀을 쫓는 지혜가 바로 행위의 지혜를 하는 잣대를 삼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에 늘 지혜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어떡할까요? 하나님 말씀하여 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 듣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꼭꼭 꼬집어서 아, 저게 내 말씀이구나 하고 적용해 나갈 때에 우리는 행위의 지혜를 유익하게 유익하게 그리고 또 그런 모든 모습들을 바르게 반듯하게 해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 그 결과 두 가지 보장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육신의 평안을 보장을 받고 그리고 영혼의 평안을 보장받는다. 그럼 우리 인생은 참 행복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보장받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서 행복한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